슬라비앙카 시내 이게 되겠습니다. 들어간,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슬라비앙카 항구 쪽 방향이고요. 여기 시내 방향, 센트로 방향, 중앙 방향이고, 아파트 단지, 은행 또 고루고루 있습니다. 모든 행정, 교육, 교통의 중심지 슬라비앙카입니다. 지금 시내 중앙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속초항에서 슬라비앙 항구로 크루즈가 이제 에, 뜨게 되면은 이곳이 관광객으로 엄청나게 밀려들 수 있는 곳이고요. 여기는 어, 아까 보였던 노아의 방주 타운 앞산이 있고요. 시내 투어를 하고 재래 시장 투어를 하고, 저쪽 시내 넘어서는 어, 연해주 최대의 모, 어, 모래, 촛불 모래라는 호텔이 있습니다. 호텔은 굉장히 좀 최고급 호텔이 비쌉니다. 아, 보통 삼십만 원, 오십만 원 일 박이 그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바다, 모래, 모래라고 하죠. 바다를 바라 모래, 바다가 모래입니다. 모래, 어, 핫산의 최대의 해수욕장이 펼쳐지고 있어요. 여름에는 여기 교통이 대단히 막히는 곳이 되겠어요. 어, 여기가 자, 슬라비아 항구 방향이 되겠습니다. 아, 지금 슬라비아 시내로 들어오고 있어요. 여기 아파트 단지, 시내 아파트 단지. 이런 아파트 단지를 하나 사놓으면 앞으로 큰 투자 가치가 있게 됩니다. 아파트 단지는 방 세 개짜리, 우리 한국어는 방 세 개, 여기서도 방 세 개인데요. 보통 일억 갑니다. 블라디보스톡은 한 삼억 가죠. 아직은 여기는 저렴한데 앞으로 여기도 아, 가격이 많이 오를 예정입니다. 현금을 아파트를 하나 구입해 놓으시려면은 아, 현금을 한 일억 정도 가지고 와서 그저에서 계약해야 됩니다. 방이 없습니다. 아파트가 나오자마자 그냥 다 나갑니다. 금방 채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 제도가 없습니다. 만일에 계약을 하고 다음에 한국 와서 한 달 있다 주겠다 그러면 그 다음에 오면은 이미 다른 사람한테 팔리고 가격만 올리고, 예, 그냥 우리 한국처럼 계약금 들고 다니면서 계약하면 절대 안 됩니다. 현금 딱 들고 달러로 한 어, 얼마일까? 한 만 달러 정도, 만 달러? 만 달러는 일억 되나요? 한 만 달러 정도 가지고 와서 계약을 바로 그 자리에서 돈을 주고 그 이튿날 여권만 가지고 있으면 건물과 아파트는 살 수가 있습니다. 시내 중심에 들어왔습니다. 이 앞에 보이는 것이 슬라뱐카 시청이 되겠고, 시청 여기 주위 아파트는 대단히 좀, 좀 비싼 편입니다. 프리미엄이 좀 붙습니다. 미리 하나 사놓은 것도 좋죠. 비싼 호텔에서 자면, 비싼 호텔에서 한 일주일 잔다면 돈 천만 원 후딱 나갑니다. 그런데 아파트를 하나 사놓으면은 혼자 사기 힘들면 한 삼, 사천만 원씩 한 두세 사람이 보태가지고 사놓으면 언제든지 와서 저렴하게 또 지낼 수 있는, 직접 주거도 할 수 있고, 여기는 무비자입니다. 노비자입니다. 노비자이기 때문에 일 년에 백팔십 일, 육십 일간은 노비자로 와서 체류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반이민 지역입니다. 러시아는 아주 평화롭습니다. 이렇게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다고 하더라도 거기하고는 아무 상관없어요. 여기는 도시민들이 아주 평화롭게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시내 이제 상가도 새로 또 단장이 됐고요. 앞으로 여기는 무한히 핫산은 펼쳐지고 있는 그런 지역에서 지금 슬라비앙카 중앙광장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우리 한국문화교류 어, 공연을 많이 해왔죠. 어, 앞으로 핫산은, 핫산의 그 중심 지역인 이 여기 이 지역이 되겠습니다. 이 아토바그잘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이 버스, 시내버스, 시외버스를 타고 이제 바라바시로 갈 겁니다. 에, 가려고 지금 나왔습니다. 시내 여기 중심 아토바그잘, 아토바그잘이라고 하면은 시외버스 정류장이란 뜻입니다. 시내, 시내 정을 보고 있어요. 슬라비앙카 시내 아파트 단지 쭉 있죠. 이 근방에 아파트 단지가 쫙 펼쳐집니다. 이 근방에 와서 아, 하나 빨리 선점을 해서 하나 사놓는 게 좋겠습니다. 한 일억이면은 잘해서 살 수가 있어요. 아, 앞으로 블라디보스토크는 삼억 사억에 갈 때가 이제 올 겁니다. 저는 <coughs> 이 버스 블라디보스토크 가는 이제 <laughs> 버스를 탄다. 블라디보스토크 예, 가는 버스입니다. 네 시 차가 되겠어요. 바르바시를 거쳐서 가게 됩니다. 자, 아름답죠? 아, 평온한 어, 뭐, 도시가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하면 호, 요 앞에 그 호텔이고, 여기 재래시장, 슬라뱐카 시장이 있고요. 여기 아주 놀거리가 맞아요. 이쪽, 이쪽 방향으로는 슬라뱐카 백화점 건물이 이쪽 앞에 보이죠? 이쪽이 되겠고요. 아, 저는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까, 빠까.